오늘은 제가 부천시 고강동 소재의 한개동 10층 높이의 27세대로 분양 중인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. 방 3개, 욕실 2개 구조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현장입니다. 거실 앞 테라스가 있어 인기가 좋으며 수납 공간까지 탄탄한 집으로 인기가 있습니다. 주차는 세대당 100% 자주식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초중고가 모두 도보로 가능한 학세권 현장입니다. 특히 초등학교가 도보 3분 거리에 있어 어린 자녀의 안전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. 현재 할인 분양 중에 있으며 마지막 한 세대만 남아있어 빠른 선점이 필요합니다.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문의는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. 입주금이 부족하시거나 소득이 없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방법 꼭 찾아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거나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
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왼쪽으로 보시면 4칸짜리 키 큰 의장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반대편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복도식으로 들어가는 이런 아파트 구조처럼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지금 이게 거실 모습이에요. 이 세대는 지금 테라스가 있는 세대고요. 거실 앞으로 테라스가 나 있습니다. 실링팬 잘 들어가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한번 외부의 테라스를 한번 보실게요. 테라스 폭 상당히 좋고요. 나와보니까 상당히 넓어요. 이게 지금 저희 집 앞 테라스, 거실 앞 테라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. 쓰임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거실로 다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. 지금 여기는 보시면 그 시청각 거리가 상당히 좋고 폭이 좋아서 넓은 거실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주방은 살짝 옆으로 비껴 있는 대면형 구조. 그래서 냉장고 2대짜리 잘 들어가 있고요. 디귿자 구조로 주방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를 낮춰서 일반 의자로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설치해 놨고요. 3구짜리 인덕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사각 싱크볼까지 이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. 그럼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. 여기는 안방의 모습이고요. 안방 사이즈 상당히 좋고 양창형으로 채광 좋은데 지금 블라인드 설치해놔서 조금 어두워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잘 들어가 있는데요. 보시면 환기창도 잘 설치돼 있고 샤워 파티션도 지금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설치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. 코너 선반 그리고 진사이 선반 다 깔끔하게 잘 들어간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어요. 안방 드레스룸인데 이거 웬만한 작은 방 크기의 드레스룸이고요. 이쪽으로도 지금 창이 들어가 있어서 이쪽도 밝은 드레스룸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일로 쭉 가시다 보면 여기는 공간을 상당히 잘 나눠놨거든요. 여기 지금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여닫이로, 양문형 여닫이로 잘 들어가 있어요. 보시면 칸칸이 나뉘어 있는 이 칸이 정말 많, 지금 수납 정말 많이 되는 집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. 작은 방에는 이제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고요. 베란다 한번 보실까요? 베란다는 여기 지금 보일러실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요. 보일러실이 상당히 깊게 잘 들어가 있어서 실외기를 여기다 보관하시긴 하시는데 그래도 이제 뭐 웬만한 짐들 보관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길게 쭉 이게 다 지금 우리 집 베란다예요. 옆은 우리 집 테라스. 이게 공간이 정말 잘 돼 있거든요, 이 집은. 그래서 집 많으신 분들께 정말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제일 작은 방. 사실 이 방이 조금 아쉽긴 하시거든요. 방이 좀 작아요. 베란다가 이제 길게 나다 보니까. 이 방 제일 마지막 방이었고 여기가 세탁실이 또 따로 있어요. 아까 팬트리처럼 양쪽으로 이렇게 여는 구조로. 그래서 여기다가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안 보여드린 데가 지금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공간이 따로 있어서 물튀임 걱정 없으시고 해바라기 수전이랑 코너 선반까지 잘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. 오늘의 집은 수납 공간이 상당히 좋은 집이에요. 팬트리 룸에 세탁실에 드레스룸까지 상당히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는 집이고요. 집 많으신 분들, 넓은 집에서 이사 오시는 분들께 정말 강추드리는 집이에요. 자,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뭐 혹시 실입주금이 좀 부족하시더라도 소득이 없으시더라도 저희가 뭐 방법을 어떻게든 찾아드릴 테니까요. 연락 주세요. 자, 오늘의 집 그러면 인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